자, 녹화 시작했고요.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 좀 늦었는데 후다닥 할게요. 좋아 보이는 경기만 뽑아드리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해서 후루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기 니오넴하고 히로시마 먼저 볼게요. 지금 니오넴하고 얘네들 지금 시리즈가 지금 1승 1패씩 나눠 가졌어요. 뭐 어제 토고다가 탈탈 털렸어. 그러면서 어제 뭐 니오넴 11안타 치고 5대0 승리 거뒀는데, 오늘 경기 뭐 변수라고 한다면 여기 모리인데 얘가 올 시즌 성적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올 시즌 승리 거둔 경기가 이렇게 보면은 홈에서의 성적, 홈 성적 이렇게 보면 홈에서 올 시즌에 7경기 등판해가지고 4승 1패잖아. 그러니까 홈에서의 성적은 뭐 승운이 좀 따른다라고 일단 봐야 되는데, 올 시즌 원정에서의 경기, 원정에서 실점 뭐 이런 거, 그리고 원정에서 승운이 좀 안 따라준다라는 거, 이게 좀 있어. 그리고 뭐 최근 직전 경기 세이브 상대로 완봉승 거둔 거, 직전 경기. 근데 뭐 그런 거 있잖아. 야구의 그 뭐라 그래야 될까? 불문율? 그런 거 보면 직전 경기에 뭐 완투 완봉하면 다음 경기에 힘든 경기 한다 뭐 이런 얘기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직전 경기 129구, 좀 공을 좀 많이 던지긴 했어. 이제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게 되면 오늘 경기 괜찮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 거기에다가 오늘 선발로 나오는 카네무라, 뭐 니오넴 투수들이 거의 다 그렇잖아요. 홈에서의 성적이 약간 안 좋은 부분이 있는데 올 시즌 성적 4승 2패 중에 원정에서 3승이야. 원정 3승. 올 시즌 홈에서의 승운이 좀 안 따라주는 것도 뭐 있기는 있는데, 그래도 어제의 뭐 타격 흐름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 그래도 모리보다 홈에서 등판하는 카네무라가 좀 낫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일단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래서 니오넴 승? 이렇게 일단 보는 경기고, 한신이 이것도 어제는 뭐라 그래야 될까? 어제 또 뭐 엄청난 타격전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laughs> 참나. 어제 양팀 다 14안타 14안타 쳤는데 점수는 5대4. 결국에는 한신이 또 이제 패배를 했어요. 그리고 뭐 최근 5연패 중입니다. 그 전 시리즈 수입 패배. 현재 지금 losing. 오늘 수입전. 이런 거 생각하면 아, 그래도 오늘 경기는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은 드는데 분위기상 봤을 때 한신은 못 건드리겠어. 거기에다가 지금 한신 받은 배당 1.50. 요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지금 오늘 경기는 한신이 연패를 끊어내야 되는 경기인 건 분명합니다. 지금 5연패 중이고 지금 선발에서도 후지 등판하고 요 이하라 등판하는데 요 이하라가 지금 가장 한신 선발진들 중에 가장 안정적이다라고 봐야 되는 그런 선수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올 시즌 등판했던 최근 5경기에서 4승 중이야. 방어율이 0.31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지금 최근에 잘해주고 있는 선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이하라 등판하는 경기에서 연패를 끊어내야 된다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이 홈 후지도 만만치 않거든. 후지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오늘 수입전 경기다라는 거가 굳이 간다면 한신승을 보세요라고 말을 하는데 배팅은 안 하고 싶다. 오늘 지금 한신 지금 애들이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조금 분위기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winning mentality 뭐 이런 거 있지. 이기는 팀은 계속 이기고 지는 팀은 계속 지고 그런 거 있죠. 그러니까 이게 좀 뭐가 경기가 잘 안 풀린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한신은 일단 그렇게 보는 경기고요. 자, 세이브하고 주니치. 아, 근데 이게 지금 오늘 요 경기는 이게 지금 벌써 또 주니치 쪽으로 배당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보는 경기거든. 이게 왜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느냐. 최근에 마츠바가 주니치에서 뭐 거의 1선발 역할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때문에라도 오늘 충분히 호투해줄 가능성 높겠다라고 일단 보거든요. 뭐 어제 세이브 요자 <laughs> 나왔는데, 야, 세이브도 대단하지 않아? 10안타 치고 2득점 뽑았어. 그러니까 얘네도 지금 타격으로 보면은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단 말이지. 10안타에 2득이면 많이 뽑은 거야 이게. 어찌됐든 이기긴 이겼어요 세이브가. 어제 요자 뭐 7이닝 1실점 호투. 주니치도 애지간히 답답하다라고 봐야 되는데 어제 타카시 1호투도 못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 그죠? 뭐 그랬던 경기였고, 그러니까 오늘 경기는 지금 이 타케우치가 최근에 뭐 잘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는 못해요. 최근 두 경기 연속 안 좋아, 상태가. 최근 두 경기 연속 안 좋습니다. 지금 뭐 7실점, 7실점에 6자책, 5실점. 예, 두 경기 지금 뭐 너무 흔들리고 있는 타케우치라서 오늘은 괜찮을까? 별로 기대가 안 돼. 왜냐하면 오늘 상대하는 선발이 마츠바인데 얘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단 말이지. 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최근 뭐 투구의 내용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도 어느 정도의 호투 가능성. 이 경기는 역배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예요. 뭐 이게 뭐 수입전 경기도 아니고, 예, 그죠? 시리즈 지금 1승 1패씩 나눠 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주니치 입장에서는 해볼 만한 경기다라고 봅니다. 예, 뭐 이건 역배 배당 쪽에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보세요라고 일단 얘기를 해야지. 자, 그리고 지바하고 야쿠도 지금 애지간히 답답한 경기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뭐 어제 뭐 간신히 뭐 탈출했다, 4연패 끊었다 라고 일단 봐야 되는 경기인데, 어제는 뭐 저도 지바롯데 승은 안 봤어요. 뭐 이제 오지마 못 믿는다 뭐 이렇게 얘기했던 부분이 있고, 요시무라 한번 잘 던질 때 됐다라고 일단 어제도 얘기했고, 어제 요시무라가 7이닝 무실점 경기했어요. 그리고 어제 오지마는 뭐 잘 던지는 듯 했는데 이제 4이닝 5이닝부터 또 이제 흔들리는 경기 내용 나와가지고 야쿠르트가 4연패 탈출하는 승리, 뭐 이런 경기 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요 지바 보스 나오고 야쿠에 이제 타카하시 나오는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 보스 얘가 이게 승운이 안 따라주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최근에 5경기 등판 해가지고 2패거든. 방어율이 1.51인데 얘가 지금 등판했던 최근 5경기에서 4경기 있지, 4경기. 최근 등판했던 5경기 중 4경기가 무득점 지원받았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얘 등판하는 경기에서 득점 지원을 못 해주고 있는 지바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답답해. 근데 아무튼 보스는 호투할 가능성은 높은 경기예요. 뭐 직전 경기도 뭐 6이닝 무실점 경기했고, 뭐 그런 경기인데, 타카하시 얘도 지금 뭐 올 시즌에 많은 경기 등판한 건 아니지만 뭐 요렇습니다. 올 시즌 등판했던 게 요렇게거든. 예, 3경기. 근데 지금 2승 거두고 있어요. 뭐 나쁘지 않다라고는 보기는 봅니다. 그런데 요 경기는 양팀 선발 다 둘 다 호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경기예요. 이게 또 오늘 경기 승패 나뉘는 거는 불펜에서 승패가 좀 갈리는 경기의 내용이 나올 거다라고 보거든.
그러니까 저는 뭐 간다면 지바롯데 승입니다. 승인데 이것도 오늘 뭐 거의 뭐 한 점 차, 예, 거의 한 점 차 승부, 예, 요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봐. 뭐 지금 지바롯데가 1.60 배당 받았는데 제가 1.60 배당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죠. 뭐 이렇습니다. 아무튼 자, 오릭스하고 요미. 요미도 애지간하지. 어? 요미도 애지간해요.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 지금 수입전 경기인데, 아, 이게 오늘 선발 등판하는 선수들이, 예, 지금 소타니 나오고, 예, 토고 나오는데, 토고가 2군 내려갔다 와가지고 뭐 정신 차리는 듯한, 예, 뭐 그런 모습이라고 봐야 되나? 예, 암튼간에 뭐 직전 경기 또 이제 승수는 쌓았습니다. 근데 이 토고 나오는 경기에서도 애매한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워낙에 지금 요미 빠따가 너무 안 터지는 상황이라서 좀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로 봤을 때는 지금 오릭스 쪽이 그래도 조금 낫다라고 보기는 봐야 되는 경기인데, 과연 지금, 예, 토고 등판하는 경기에서 득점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오늘 요 경기도 애매하다라고 보는 경기예요. 뭐 간다면 1, 언더, 예, 이렇게 일단 보는 경기인데 오바가 정배잖아. 왜 오바를 정배를 줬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직전 경기 소타니가 4실점 경기를 했어요. 좀 불안한 투구의 내용을 직전 경기에 보여줬고, 토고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라쿠텐 상대로 7이닝 무실점 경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최근 분위기로만 보면 이거 연패 끊어내야 될 경기긴 해요. 요미가. 오늘 뭐 수입전 경기이기도 하고, 뭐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간다면 요미가 연패를 끊어야 되는 경기. 그러니까 요미 승 이게 보는데 뭐 간다면 1 보고요, 언더 보고 이렇거든. 예, 오늘도 아마 뜬금포 홈런포 하나 뭐 아니면 실책 에러 요런 거로 하나 인해서 승패가 좀 나뉘는 경기의 내용이 될 것 같다라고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간다면 요미 승이에요. 요미 승. 예, 간다면 요미 승인데 역배잖아. 예, 그렇다고 뭐 에휴 지금 그래. 자, 소뱅이고요. 요코하마인데 소뱅 요코. 어제 뭐 우와사와, 예, 우와사와 나왔고 어제 오누키 나왔고 뭐 이런 부분이라서 어제 뭐 요코 안 본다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 <laughs> 뭐 어디 갔냐? 오누키 등판하는 경기는 못 본다라고 얘기했고, 뭐 당연히 소뱅 쪽으로 봤어야 했던 경기였습니다. 근데 오늘 경기는 선발에서 조금 애매해요. 오늘 선발. 이거 마츠모토 믿고 소뱅을 가는 것도 애매하고요. 그리고 요코하마는 이시다 믿고 요코하마를 보세요라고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왜냐하면 지금 마츠모토 같은 경우는 올 시즌에 등판했던 경기들이 뭐 이제 선발로 나왔던 경기가 이제 딱 3경기예요. 그런데 그 3경기에서 모두 실점이 깔리는 경기의 내용 보여줬단 말이지. 직전 경기도 뭐 야쿠 상대로 5이닝 3실점. 그냥 불안한 투구의 내용 보여줬어. 그리고 지금 이시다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에 니오넴 상대로 6이닝 4실점 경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등판하는 양 선발 다 그냥 직전 경기에 불안한 모습, 올 시즌 별로 그렇게 기대가 안 된다. 오늘 이 경기는 난타전이 나와도 좀 이상하지 않을 경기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 경기 수입전이야. 예, 요코하마는 지금 수입 패배 안 당하려면 오늘 경기 잡아야 돼. 그런데 요거를 뭐 양 선발들 뭐 호투해가지고 팽팽한 투수전으로 뭐 경기를 잡는다? 그렇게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마츠모토도 불안하고 이시다도 불안. 예, 난타전? 그러니까 점수 좀 뽑으면서 뭐 굳이 간다면 요코하마가 수입 패배는 안 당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보려고 하는 경기인데 이시다도 불안하다는 얘기예요. 예, 간다면 오바 쪽으로 일단 좀 보세요 라고 일단 저는 그렇게 보는 경기입니다. 아시겠죠? 국야도 같이 올릴게요. 이거 지금 영상 어차피 시간 다 돼가지고 뭐 영상 올려봤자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자, 어제 경기 결과고요. 예, 오늘 선발 이런 거 좀 잘 보시면은 어제 뭐 두산 같은 경우는 어제 형님들 제가 형님들한테 그런 얘기 했잖아. 지금 키움이 어제 제가 이 얘기를 했단 말이야. 지금 키움이 포수 자리가 불안하다 그런 얘기 했잖아. 그래서 지금 포수가 나올 포수가 없다 뭐 그런 얘기 했지. 그러니까 어제도 저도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뭐 알칸타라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야구라는 게. 그리고 어제 최승용이가 와 참 뭐 어떻게 뭐 키움 타자들이 공략을 못 해가지고 뭐 그런 경기 결과 나오는 거. 그러니까 오늘 볼 때는 이래요. 예, 최성혁이 어제 6이닝 무실점 경기했고, 그리고 오늘 곽빈이 나옵니다. 근데 곽빈이 지금 몸 상태를 봤을 때 몸 상태를 100% 컨디션 올려가지고 지금 나왔던 게 아니지 않나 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지금 올 시즌 올라와 가지고 얘 지금 투구의 내용을 보면 썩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다라는 생각이, 이건 이거 아니고 요거 올 시즌 이게 좀 봤을 때 아직까지 몸 상태가 완전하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더란 말이지. 예, 뭐 직전 경기 롯데 상대로 5이닝 2실점, 그 전 경기 기아 상대로 3이닝 3실점. 그리고 지금 보면 직전 경기에 볼넷 2개, 그 전 경기 4개. 예, 뭐 그러니까 그냥 좀 불안해요. 그러니까 뭐 작년, 재작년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볼 때는 오늘 무조건 곽빈 믿고 이거 무조건 두산이다 이렇게 볼 경기는 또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고, 두산이 지금 1.44 배당을 받았다라는 거. 요것도 제가 볼 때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곽빈 믿고 오늘은 두산을 무조건 100% 본다 이렇게는 또 제가 볼 땐 아니지 않나. 예, 거기에다가 오늘 정현우 등판하는데 얘 아직 뭐 얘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평가할 건 아니지 않나 싶어. 아직 애기야, 애기. 애기잖아. 그런데 은근히 이닝을 먹어준다라는 거, 이런 게 또 있어요. 이닝 먹어준다라는 거, 이게 있겠고, 지금 뭐 경험치 쌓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직전 경기에는 LG 상대로도 5이닝 1실점. 예, 요 경기 할 때 공을 많이 던진 것도 아니야. 그런데 5이닝을 먹었어. 65개 던졌어요, 직전 경기에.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경험치만 좀 더 쌓는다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기대치가 있단 말이지. 예, 그 부분을 무시할 수 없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 이 경기는 일단 전 두산 1.44 배당은 안 간다라는 거. 요 경기 오늘 키움이 좀 비빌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보는 경기입니다. 이렇게 볼게요. 자, 그리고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뭐 SSG 빠따 좀 죽어 있는 거, 이거 사실 많이 안 좋고, 분명히 타격전을 벌인다라고 한다면 롯데가 밀릴 타격, 뭐 그런 건 아니다라고도 어제 얘기했었고, 그래서 어제 역배를 봤었던 경기의 내용도 있었고요. 근데 여전히 지금 롯데도 안 좋은 건 사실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존에 주전 멤버들 빠져 있는 거, 주전 멤버들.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만 돌아오면, 윤나 두황 뭐 이런 거 뭐 얘기하잖아. 예? 그러니까 야, 얘네들 돌아오면 롯데 진짜 타선에 있어서는 어느 팀하고 견주어도 안 밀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뭐 이런 거 있겠고, 최준용까지 복귀 뭐 이제 뭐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롯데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SSG는 어제 뭐 은퇴식을 했어요. 뭐 추신수 뭐 요런 부분이고, 그리고 오늘 이 선발 매치업 봤을 때는 이게 SSG가 똥배를 받아야 되는 건 사실 맞아요. 어쩔 수 없잖아. 차이가 많이 나니까 앤더슨하고 이민석이 등판하는데, 올 시즌 뭐 이민석이가 SSG 상대로 두 경기 등판해가지고 1패, 홈에서 5이닝 6실점, 홈에서 5이닝 무실점 경기가 있어요. 그날 경기가 이제 앤더슨하고의 맞대결이었는데, 뭐 어떻게 지금 선발 매치업에서 그래도 앤더슨이 좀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싶어요. 똥배 받은 거 사실 마음에 안 드는데 그래도 이민석이보다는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SSG는 오늘 경기 좀 흐름 끊어줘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간담은 SSG를 봅니다. 오늘 경기만큼은. 이렇게 보는 경기고, 그리고 삼성하고 KT. 야, 어제 뭐 후라도가 탈탈 털렸죠. 아이고 참. 뭐 그런 경기의 내용이 나오면 사실 할 말이 없어요. 아니 뭐 기대할 수 있었던 선발이 와르르 그렇게 무너지면 뭐 경기 어떡할 거야. 그죠? 그리고 지금 삼성이 레예스까지 지금 뭐 부상 이탈, 뭐 새로운 외국인 또 찾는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오늘 선발 최원태하고 고영표인데, 최원태가 올 시즌 KT 상대로 성적이 나쁘지 않아요. 올 시즌 최원태가 이렇게 보면 3경기 붙었잖아. 올 시즌, 아 이거 작년 거네. 작년 거고, 올 시즌, 아 작년 거구나. 제가 작년 거로 얘기했네. 작년에 일단은 뭐 최원태가 KT 상대로 3경기 붙어가지고 2승이라는 정적이 있어요. 올 시즌은 첫 등판입니다. 뭐 이런 건 있는데, 그래도 뭐 홈에서의 뭐 성적 올 시즌, 뭐, 아 금방 지웠네. 아 요거 있구나.
올 시즌 최원태가 홈에서 5경기 등판해가지고 홈에서 4승이야, 4승. 그러니까 이제 홈에서의 조금 호투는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일단은 좀 생각을 하는 경기긴 합니다. 그리고 고영표, 최근에 좋아요. 나쁘진 않다라고 봅니다. 최근에 어찌됐든 3경기 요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6이닝 1실점, 7과 3분의 2이닝 1실점, 7이닝 1실점, 3경기 1실점, 1실점, 1실점. 하지만 오늘 상대하는 삼성 상대로 4이닝 5실점 4자책 경기 했다라는 거. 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요 경기는 삼성도 조금 비벼야 되는 경기다라고 일단은 좀 보거든요. 요 경기는. 무조건 또 뭐 고영표 최근에 3경기 잘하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오늘도 호투? 아니 뭐 잘할 수도 있겠지. 근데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삼성 상대로의 상성, 약간 애매한 부분들, 요거 좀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전 요 경기 삼성의 프렌승 요렇게 일단 좀 볼 수도 있는 경기지 않나 라고 일단 봤고요. 언더 쪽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이제 NC하고 기아, NC 기아. 형님 지금 내일 나온다 그러면 내일 나오는 경기는 경기가 꼬인다. 내일 나오는 경기는 선수들이 득점 지원을 그만큼 못 해준다. 뭐 이런 거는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형님이 다들 알고 계실 내용들이고, 그죠? 그리고 어제 쉽게 끝날 수 있었던 경기였는데 어제 정해영이가 만루 홈런 맞았죠. 그죠? 그러니까 쉽게 끝낼 수도 있었던 경기였는데 간신히 한 점차 승리거든. 기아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팀 분위기로 봐서는 이것도 좋지는 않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그냥 끝낼 수 있었던 경기인데 만루 홈런 맞아가지고 간신히 한 점차 승리. 그런데 오늘 로건하고 내일 나오는 경기는 경기 꼬인다. 이상하게 경기 흐름이 이상해진다라는 거. 거기에다가 로건, 홈에서의 성적 나쁘지 않다라는 거. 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하면 제가 볼 때는 오늘 요 경기도 NC가 충분히 비빌 수 있는 경기. 그리고 내일 나오면 경기가 이상해진다라는 거 생각해서 요 경기 무조건 또 뭐 기아 믿고 갈 경기는 아니지 않나 라고 봐요. 그리고 아무튼 요 경기는 내일 NC 프렌승 이렇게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형님 있잖아. 이게 지금 기아, NC 기아하고 한화 LG하고 지금 배당이 똑같아요. 1.84, 1.69. 한화도 1.84, 1.69. 지금 마엠 배당도 똑같습니다. 마엠 배당도 똑같거든. 둘 중에 뭐가 터질란가. 예, 그게 좀 의문이긴 하잖아. 그러니까 저는 볼 때 그렇습니다. 일단 경기 동배라서 둘 중에 하나는 터질 거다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해요. 지금 뭐 어제 한화는 바보 같은 놈들이 이길 수 있었던, 잡을 수 있는 경기를 못 잡았지. 예, 어제 막판에 뭐 이랬어요. 이게 바로 1위 싸움이었나? 이런 부분인데 어제 한화는 잡았어야 했던 경기를 못 잡았어. 그럼 뭐냐? 이겨야 했던 경기를 못 잡았으니까 오늘 경기는 뭐 어떻게? 아니 상대팀이 실책이 3개가 나왔는데 한화는 잡았어야 했던 경기였지? 근데 이제 한화는 병살이 4개가 나왔어. 그러니까 이거는 한화가 어제 잡았어야 했던 경기였습니다. 어제 막판에도 뭐 주루사에다가 아주 뭐 병신짓을 했지. 근데 오늘 문동주가 나와요. 직전 경기에 6실점 하면서 1군 말소됐다가 지금 뭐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오늘 등판하는 문동주인데 뭐 이렇습니다. 뭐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 뭐 벌써 말은 뭐 이래 해요. 그런데 뭐 함덕주 뭐 돌아오니 어쩌니 지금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근데 오늘 선발 매치업 보면 문동주도 만만치 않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올 시즌 성적 보면은 송승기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송승기 이렇게 보면 봐봐요. 이렇게 보면은 롯데 상대로 3실점 했던 경기 빼고 뭐 7이닝 무실점, 6이닝 무실점, 6과 3분의 2이닝 무실점, 키움 상대로도 뭐 6이닝 무실점 뭐 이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송승기의 일단은 이 능력치도 조금 생각을 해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보고요. 그러고 뭐 이랬습니다. 뭐 최근에 만났던 경기에서 5이닝 3실점, 패전 투수가 됐던 경기의 내용도 있기는 있는데 오늘 경기는 뭐 중요한 경기이기도 하고, 오늘 한화가 이기면 1위 탈환이고 LG가 이기면 또 1.5경기 차로 일단은 또 벌어진단 말이야. 그런 경기에서 금방도 얘기했지만 어제는 한화가 경기를 잡아야 했던 경기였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냐? 오늘 경기는 어제 패배하지 않았던 LG 뭐 1위 뭐 고수해야 되는 경기. 문동주의 불안한 투구 내용, 그것도 사실 못 믿겠다라고 봐서 요 경기는 오늘 LG 승 쪽으로 일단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